우리에게 소중한 생명을 선물하고 하늘로 간 천사가 있습니다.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작은 천사 민규를 소개합니다. 부산광역시 수영구에 살고 있는 알콩달콩 화목한 여섯 가족인데요. 생글생글 해맑은 얼굴에 똘망똘망한 눈을 가진 9살 민규는요. 네 남매 중 둘째로 유난히 정이 많고 의젓해서 엄마 힘들지 하며 늘 엄마 곁에서 떨어질 줄 모르는 효자였죠. 그런데 2014년 1월 어느 평범하던 겨울날 민규에게 갑자기 펄펄 끓는 고열 증상이 일어났습니다. 아이의 검사를 마치고 민규의 어머니 허현아 씨는 의사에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뇌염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너무나 건강했던 아이였기에 도무지 현실이라고 믿을 수 없는 상황. 하지만 민규는 곧바로 중환자실로 옮겨졌고요. 정말 최대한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를 하면서 필사적으로 노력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결국 민규는 뇌염 바이러스에 의한 뇌사 판정을 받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가족들은 세상이 무너진다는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비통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버지는 민규의 죽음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장기 기증을 제안한 건데요. 하지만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일인 만큼 부모님은 정말 힘든 고민의 시간을 보냈고요. 결국 어머니는 민규의 장기 기증이 새로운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희망이라고 생각하셨고 정말 숭고한 장기 기증이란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그렇게 9살 민규는 난치병 환자 4명에게 새 생명을 선물하게 됐는데요.
아이고, 참.
사실 그 아이가 밤에 열이 펄펄 나고 잠 못 이루고 막 이러면 내가 그냥 대신 아팠으면 하는 마음들이 정말 들어요. 정말 어려운 결정, 대단한 결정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숭고한 결정이죠.
예.